우리의 심장은 왜 뛰는 걸까요? 생명을 위해 쉬지 않고 뛰는 우리의 심장. 깜짝 놀랄 일이 생기면 더 힘차게 뛰죠. 누군가는 심쿵한 일을 기다리고 또 누군가는 심쿵한 일을 만들어갑니다. 당신의 삶의 심쿵한 순간은 언제였나요? 우리가 직접 만드는 가슴 설레는 일. 생명을 살리는 심쿵한 일로의 초대. 이곳으로 오세요. 전주 한옥마을 혁신도시, 도청 앞 신시가지, 시청 앞 전주대학교에서 이천십오 년 구월 삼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헌혈 나눔 봉사가 이뤄집니다. 생명을 살리는 헌혈, 함께해 주세요. 당신의 작은 용기가 누군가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수 있습니다.
헌혈은 생명입니다.
전주대학교 천사 명의 봉사자들과 전라북도, 전주시, 대한적십자 전북혈액원이 만드는 가슴 뛰는 기적. 당신이 주인공입니다.